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프리티다육입니다. 전체적으로 다육이들이 지금 색감을 많이 빼는 때라서 색이 예쁘게 물든 다육이에게 눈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요거는 지금 아틀란티스예요. 아틀란티스 지금 세덤인데요. 얘 지금 분홍분홍하게 물이 드는데 이 자리가 해가 좀 잘 드는 자리라고 해요. 똑같은 아틀란티스인데 해가 좀 덜 드는 곳에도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은 해가 상대적으로 덜 드는 곳이라고 해요. 여기 보면은 두들레아 애들이 다 와 있죠? 두들레아 애들이 지금 쉬러 오는 곳인데 사장님께서 일부러 비교를 하려고 해가 덜 드는 곳과 상대적으로 해가 좀 잘 드는 곳 이렇게 두 곳에다가 두고서는 얘를 키운다고 하는데 색감 차이는 약간 있죠. 색감 차이는 약간 있는데 상대적으로 좀 해가 덜 들어도 무난하고 예쁘게 크는 게 바로 요 아틀란티스예요. 생명력이 매우 강하다는 게 느껴지는데 저도 지금 가져다가 한 포트 키우고 있는데요. 요 아틀란티스가 정말 까탈 부리지 않고 참 예쁘게 잘 커주는 다육이에요. 여기 말고 또 다른 곳 있는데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도 아틀란티스가 한 포트 심어져 있습니다. 얘도 색감 예쁘죠? 쨍하니 좀 시원한 느낌. 요 계절 이렇게 더운데요. 약간 시원한 이미지의 아틀란티스 세덤 무난해요. 저는 꼬집기 했는데 자구 잘 안 내줘요. 프리티다육 사장님도 가을 돼서 요거 한번 꼬집어 본다고 하시는데 제가 자구 많이 안 내주던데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진짜 풍성하게 그 화분 큰 좀 화분에다가 한아름 심어 놓으면 정말 보기 좋을 것 같아요. 생명력도 강하고 예쁘기도 한 아틀란티스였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제 영상에 가끔 등장하는 키세스랍니다. 키세스가 요렇게 물이 들어요. 예쁘죠? 가을에 어떻게 물이 들지 너무 기대가 되는 키세스랍니다. 어우 예뻐라. 지금은 완전 노랑노랑 해갖고 노란빛이 많은데 요렇게 인디안 핑크로 물이 든다고 하니까 기대되죠? 요거는 로슈라리아입니다. 로슈라리아. 여기는 포트가 조금 작은 걸 이렇게 심어주셨나 봐요. 예쁘죠? 그리고 여기 보면 여러분 캡틴 A인데요. 어떤가요? 캡틴 A가 정야 하이브리드거든요. 오, 정야 모습 딱 나오죠. 캡틴 A입니다. 제가 프리티다육 여기 올 때마다 사장님하고 저랑 약간 <laughs> 취향이 비슷한 구석이 있어요. 요 지금 맵이나 보면 금과 쌩얼이 같이 섞여 있습니다. 예전에는요, 요렇게 나오면 요 쌩얼 얼굴을 다 떼어냈다고 해요. 가치가 떨어진다 생각하셨다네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금이 많이 이렇게 좀 시중에 이렇게 판매가 되면서 고가는 그래도 국민다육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있지만 너무 무서운 <laughs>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좀 드릴 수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저는 금과 쌩얼이 같이 있는 게 저는 훨씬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이런 게 더 좋습니다. 역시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금과 쌩얼이 섞여 있는 메비나를 심어 놓으셨네요. 전 철화도 그래요. 철화도 풀린 아이랑 그 다음에 철화가 같이 엮여져 있어야 저는 좋아요. 근데 그 쌩얼 때문에 철화가 풀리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데 도대체 철화들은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이 철화나 그 철화나 이름표가 아니면 구분하기가 어려운데 쌩얼이 하나 딱 있으면 마치 이름표처럼 그 쌩얼 얼굴이 이름표처럼 구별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게 더 좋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요거 온슬로우 같은데요. 문제가 있어서 여기를 온슬로우 생장점을 이렇게 긁어주셨나 봅니다. 다람쥐가 가을에 도토리 모아놓듯이 사장님이 이렇게 다육이들을 사다가 이렇게 밑에다 내려놔요. 사장님은 가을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이 다육이들이 그러니까 가을에 막 사가지고 오는 다육이들 물이 안 들잖아요. 이제 근데 요렇게 사장님이 사다가 조금 묵혀 놓으면 이제 찬바람이 슬슬 불면 물 한번 주고 하면 얘들이 그 사이에 묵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뻐지는 겁니다. 가을 되면 그 사장님이 그런 계산으로 요렇게 밑에 보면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미리미리 가져다가 다육이들을 약간 굶기듯 이렇게 데리고 있다가 이제 가을 되면 예쁜 색으로 물들여서 여러분께 이제 선보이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떤 일이든 우리가 한 시즌이나 두 시즌 정도 앞서가잖아요. 여기 사장님도 시즌을 앞서가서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캔디케인 금입니다. 캔디케인 금 같은 경우에는 빨간 빛이 굉장히 빠르게 반응을 해주는 다육이 중에 하나랍니다. 요렇게 색감 예쁜 애들이 눈에 띈다니까요. 스타마크입니다. 스타마크 예쁘죠? 스타마크, 아우, 메비나 금 예쁩니다. 여기 보면은 사비아나 트러플스, 사비아나 트러플스도 프릴감이 굉장히 강하네요. 프릴감 강하니 아주 예쁩니다. 부용 철화도 있네요. 딱 띄는 샤포테입니다. 샤포테. 오, 샤포테 군생이에요. 색감이 예쁘니까 눈에 확 들어오네요. 키르히네아도 색감이 지금도 빠지지 않고 예쁩니다. 아우, 이렇게 단정하니 단단해 보이죠? 와우, 비욘세 무지개금이 들어왔네요. <gasps> 와, 사이즈 크다. 사이즈가 뭐 거의 한 12cm 정도 돼 보이는데요. 비욘세 무지개금도 들어왔네요. 아, 키세스 색감이 변하고 있네요. 나는 아까 그 화분에 심어져 있는 것만 그런 줄 알았더니 키세스 색감이 살짝씩 변하고 있죠?
사장님이 밖에 그 국민다육이 판매하는 매대를 다 정리를 하셨어요. 그게 <laughs> 거기에 해가 드니까 다육이들이 삶아져 가지고 견딜 수가 없어서 다 들여왔다고 하시네요. <gasps> 날씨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얘 이름은 오렌지 샤벳. 아이고야 이쁘다. 자, 여기에다가 물을 살짝 뿌리면 이 백분이 그러니까 물에 이렇게 이제 지워지는 듯 하면서 원래 색깔이 나오는데 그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 오, 얘 색감 굉장히 예쁘네요. 지금 구경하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날은 덥지만 저 이마에 땀이 그냥 쫄쫄 나고 있지만 괜찮아요. 이 정도 더위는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덜 덥더라고요. 와우. 요게 렉스 같거든요. 렉스 같은데 이 꽃이 요렇게 피네요. 지금 저는 이거 하나 키우긴 하는데 뭐 거의 뭐 제가 너무 열악하게 키우다 보니까 꽃을 본 적이 없는데 렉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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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을 피우나 봐요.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레드베리 같은데 레드베리 진짜 요렇게 키우기 힘든데 저는 힘들어요. 레드베리가 참 저는 키우기 힘들더라고요. 떼글떼글하니 웃자라지 않고 이렇게 잘 지금 버텨주고 있네요. 역시 보랏빛 다육이 데비철화 여전히 보라색 보라보라한 느낌으로 지금 색감 유지하고 있죠. 성격도 좋으면 참 좋은데 데비. 와우, 요거는 러우철화 같은데 러우철화도 색감 기분 좋네요. 이렇게 우리 초록둥이, 이 블루빈스 같은데 블루빈스도 초록둥이. 바이올렛 퀸, 바이올렛 퀸도 아직 색감이 이렇게 지금 다 빠졌죠. 오, 머니메이커도 지금 색감이 이렇게 빠져갖고 초록초록 싱그럽습니다. 새엽 러우라고 하네요. 새엽 러우 색감 예쁘네요. 기분 좋죠? 이런 색깔 만나면. 요거는 달피나, 달피나 요런 색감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보랏빛 더스티 로즈도 지금 보라보라한 색깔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아우 예쁘다. 릴리시나 금도 저 정도면 훌륭하죠? 릴리시나 금. 아, 레티지아 금입니다. 아, 제 거 레티지아 금 생각나네요. 엄마네 집 거 완전 그냥 훌렁 타가지고 진짜 힘든데. 제가 영상에 가끔 가다가 요 카멜레온 금을 보여드리는데, 요 카멜레온 금이 어떤 색? 약간 핑크, 연한 핑크랑 보라, 인디안 핑크? 뭐 그런 느낌으로 물이 들어요. 근데 사실은 얘를 물을 그렇게 제가 막 주면서 그렇게 키우지는 않고요. 좀 박하게 키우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저는 요렇게 생긴 애들은 잘 빨리 자랄까봐 물을 좀 박하게 주면서 키우는 편입니다. 기천 금도 여기 있고요.
마커스 백금. 그러니까 마커스 그냥 일반 금은 노란빛이 많이 도는데 백금은 이렇게 흰색 빛이 많이 돌더라고요. 여기 그 프리티 사장님이 다육이를 막 물을 그렇게 물인심이 좋게 다육이를 관리하시는 분이 아니어서 제가 사장님께 사장님이 물이 안 주는 거에 비해서 다육이들이 약간 잎이 많이 이렇게 <laughs> 잔주름이 없네요. 그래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미스트처럼 그렇게 분무를 해주신대요. 환풍기를 돌리면서 얘네들을 지금 이 환경에서 그냥 내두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미스트처럼 분무를 하고 이 환풍기를 계속 돌리면서 그런 식으로 물을 조금씩 공급을 한대요. 그렇게까지 안 하면 얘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지금 그렇게 해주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주는 방식을 약간 잎에만 했다가 좀 말리고 잎에만 줬다가 말리고, 사실은 보통 우리가 다육이 물 주는 방법으로 그런 방법은 나쁘다라고 하는데 이게 물을 주는 게 아니라 죽지 말라고 지금 우리가 연명을 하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이제 그렇게 하신대요. 그래서 그런지 어쨌건 제 베란다나 엄마네 베란다 다육이보다는 잎이 찌글거리는 게 덜해요. 정말 잔주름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사장님네 다육이는 생각보다 좀 덜하네요. 그런 증상이. 마디바가 좀 더 나이가 들면 요 안쪽에 프릴감이 이렇게 좀 더 많이 생기나 봐요. 애기 마디바는 자 요렇게, 애기 마디바는 요렇게, 그 다음에 좀 더 연륜 있는 마디바는 요런 느낌이 나네요. 아마도 요런 느낌의 마디바를 키우시려고 마디바를 이렇게 구입해서 키우는 거겠죠? 여기는 선인장 코너예요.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저는 여기 참 예쁘더라고요. 여기 선인장 이렇게 다 모아놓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참 예쁘더라고요. 예쁘죠? 그냥 보면서 힐링하시면 돼요. 힐링. 예쁘니까. 예쁜 걸 보면 힐링이 되니까. 제 베란다는 솔직히 너무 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막 깔끔하게 정리되고 예쁘지 않아서 제가 가끔 생각하면서 아, 죄송하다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자, 예쁜 거 진짜 보면서 힐링했으면 좋겠네요. 와우, 사장님네 로스코프 진짜 색감 예쁘다. 아우, 자, 이렇게. 어우, 요렇게 물이 듭니다. 로스코프. 예쁘죠? 와우. 바닥에 봤더니 립톱스가 얼마나 큰지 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습니다. 너무 어떡해. 엄청 크다. 와, 와, 와. 여기도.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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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근데 분지, 그러니까 얘는 이거 뭐라고 해야 돼? 배분? 근데 엄마가 엄청 건강한데 애기들이 여기 이렇게 나오네요.
예전에는 리톱스에 그렇게 관심이 크게 있지 않아 갖고 많이 안 봤었는데 요즘에는 그 파종한 다음부터는 <laughs> 제가 이거를 자꾸 이렇게 보게 되네요. 어우, 예쁘다. 신기하고 진짜 신기하죠. 탱글탱글하니 근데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요. 제 집에서 키우고 있는 저 축송? 요거를 좀 큰 화분에다가 옮겨갖고 저도 이렇게 한번 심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귀여워라. 귀엽네요. 예쁘네요. 열기 때문에 지금 하얀 차광을 여기 하우스 안에 차광을 좀 많이 돼 있어서 그렇게 화면이 밝지 않아요. 밝지 않고요. 여러분들 더위가 너무 지금 극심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농장 구경 하시도록 제가 오늘 영상 담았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